잠금 화면. 잠금 화면에서 바로가기 실행하기. 아이콘을 터치하여 슬라이드하면 해당 기능이 실행됩니다. 잠금 화면 위젯 변경하기. 설정. 잠금 화면에서 시계 및 바로가기를 선택합니다. 슬라이드하여 다양한 위젯을 선택할 수 있고 하단의 저장 버튼을 누르면 선택한 위젯으로 설정됩니다. 잠금 화면 바로가기 변경하기. 설정. 잠금 화면에서 시계 및 바로가기를 선택합니다. 아이콘을 선택하여 나타난 애플리케이션 리스트에서 바로가기 삭제를 선택하면 해당 아이콘을 없앨 수 있고 애플리케이션을 선택하면 선택한 애플리케이션으로 바뀝니다.